안녕하세요. 손맛없는언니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네요. 오늘은 야채를 이용한 부침개를 준비했습니다. 냉장고 안에 있는 야채들을 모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부추는 구입하고요. 나머지는 냉장고 안에 야채들로 준비했습니다. 양파, 호박, 고추, 깻잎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모았고요. 야채들이 다 준비되면 큰 볼에 담고 튀김가루와 부침가루, 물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네, 반죽을 섞다 보면 부침가루가 부족하구나 물이 부족하구나를 알 수 있는데요. 부족한 것을 조금씩 더 넣어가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반죽은 묽지 않게 약간 되직하게 하는 편이고요. 야채가 위주니까 밀가루는 사실 조금만 넣는 편입니다. 이제 간을 해볼게요. 저는 조선간장, 어간장, 참치액을 넣어서 간을 합니다. 나중에 조금 싱거우면 소금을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된 반죽으로 부침개를 구워 볼게요. 팬에 기름을 적당히 두르고 팬을 달군 다음에 반죽을 한 스푼 올려줍니다. 저는 두꺼운 부침개보다는 얇은 부침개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스푼을 이용해서 넓게 펴주고 얇아지도록 꾹꾹 눌러주는 편입니다. 바삭하게 구워내려고 기름을 중간에 조금 더 넣어주는데요. 이때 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면 부침개가 처지기 때문에 적당하게 보시면서 넣어서 구워주세요. 저는 부침개를 고추냉이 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고추냉이와 간장으로 장을 만들고 한 점 먹으면서 간을 봤어요. 이때 싱거우면 소금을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 짜다 그러면 부침가루나 야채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날씨가 꾸물꾸물할 땐 부침개만한 게 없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든 후기 올려주시고요. 저도 궁금하네요, 맛이.